이 나이에 아직도 미칠 듯이 설레고 싶다면, 이 문장에 고개가 끄덕여진다면 오늘 이야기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여성의 정서 회복을 이십 년 넘게 상담해온 정은숙 상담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사랑과 설렘은 멀어졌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그 감정은 여전히 우리 안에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깨우는 데 필요한 건 거창한 이벤트가 아닌 아주 사소한 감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잠자리 없이도 중년 여자가 미치도록 흥분하는 비밀 일곱 가지를 소개합니다. 조용한 포옹, 기억 속에 남는 말 한마디, 그녀조차 설명 못할 스침 하나가 만들어내는 설렘의 기술. 이야기를 듣다 보면 당신도 어느새 잊고 있던 감정을 떠올리게 될지 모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칠 하나만. 그 숫자가 저를 웃게 해줍니다. 일. 스치기만 해도 심장이 요동치는 손끝의 마법. 중년이 되면 누군가의 손끝이 내 몸에 닿는 감각이 점점 잊혀집니다. 하지만 그 손끝이 아무런 말 없이 당신의 팔을 스치기만 해도 심장이 요동치는 순간이 찾아오죠. 그 느낌, 단순한 촉각이 아닙니다. 설레는 감정, 오랜 갈증, 그리고 깊은 감각의 충돌이 만들어낸 짜릿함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최 여사는 오랜만에 만난 지인과의 술자리에서 우연히 손등이 닿았던 그 짧은 순간을 아직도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때 느낀 감정은 단순히 좋았다는 게 아니라 몸 안의 세포 하나하나가 깨어나는 듯한 느낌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건 아닐까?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면서 마치 첫사랑을 다시 만난 듯한 감정이 올라왔다고 하죠. 손끝의 마법은 단순한 신체 접촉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수많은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온도, 의도, 감정의 방향. 이 모든 것이 오롯이 손끝 하나에 담겨 전달되니까요. 그래서일까요? 말보다 먼저 다가오는 손끝은 상상 그 이상의 떨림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엔 감정이 더 섬세해지고 신체보다 감각이 더 민감해지기에 이런 작은 접촉이 더 큰 설렘으로 이어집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당신은 누군가의 손끝이 닿은 적이 있었나요? 그 짧은 접촉에 마음이 복잡하게 요동쳤던 적, 혹은 아무런 감정 없이 내밀었던 손끝에 상대방이 숨을 멈췄던 순간. 중년의 감정은 말보다 빠르고 시선보다 깊으며 손끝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성 간의 미묘한 감정은 그런 우연한 접촉에서 자라나기 시작하죠. 단 한 번의 스침이 상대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수 있다는 걸 당신도 아시나요? 말 한마디보다 강한 손끝의 감정, 그게 바로 중년 여성을 미치게 만드는 첫 번째 비밀입니다. 이. 그녀의 머릿속을 점령하는 기억 섹스의 기술. 몸이 기억하는 감각보다 더 강한 게 있습니다.
바로 머릿속에 남는 장면 하나, 느낌 하나가 만들어내는 기억 섹스입니다. 중년 여성들은 단순한 신체적 자극보다는 그 상황을 둘러싼 분위기, 말투, 눈빛, 손길의 리듬까지 모두 기억 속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문득 외로울 때 그 기억을 꺼내 다시 느끼는 거죠. 이때 느끼는 감정은 실제보다 더 강렬하고 생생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팔 세 김 씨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몇 년 전 친구의 소개로 만난 한 남성과의 짧은 데이트. 별다른 진전은 없었지만 그 남자가 내뱉었던 한마디가 아직도 귓가에 선명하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눈빛이 정말 아름답네요. 그 말 한마디가 그날의 밤 공기와 조명, 그 남자의 냄새까지 모두 기억에 각인되었고 그 이후로 그 장면이 자꾸 떠오르며 자신도 모르게 미소 짓게 된다고 했죠. 기억 섹스는 실제 행위가 없어도 가능합니다. 시선을 마주치며 느끼는 긴장감, 의도하지 않은 스킨십에 숨이 막히는 순간, 다정한 말투에 가슴이 저릿해지는 경험들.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켜켜이 쌓이면 그녀는 당신을 떠올릴 때마다 몸이 반응하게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 감정의 농도가 짙어질수록 이런 기억은 더 오래, 더 짙게 남습니다. 당신이 그녀에게 남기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 될 것인지, 아니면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한 장면이 될 것인지. 기억은 성적 감정을 자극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녀의 머릿속을 점령하고 싶다면 말과 행동, 분위기 하나하나를 기억에 남도록 설계해보세요. 그 작은 차이가 그녀를 미치도록 끌리게 만드는 두 번째 비밀입니다. 삼. 아무 말 없이 끌어안는 오 분간의 전율. 말없이 안는다는 건 그 어떤 말보다 강한 신호입니다. 특히 중년의 여성에게 있어 포옹은 단순한 위로나 인사가 아닙니다. 그녀의 마음 깊은 곳을 두드리는 감정의 파동이며 동시에 감각의 문을 여는 열쇠이기도 하죠. 서울에 거주하는 사십구 세 이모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느 날 아무 말도 없이 나를 끌어안아준 사람이 있었어요. 그저 가만히 아주 조용히 안아주기만 했는데 눈물이 났어요. 왜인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그 품이 따뜻했어요. 이처럼 오 분간의 무언의 포옹은 그녀에게 잊고 있던 감정, 외로움, 그리고 갈망을 불러일으킵니다. 그저 감싸는 동작 속에서 안전함과 동시에 짜릿함이 공존하는 거죠. 이성 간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한 말 없이 다가와 포근하게 안아주는 그 순간 그녀는 상대의 체온을 통해 감정을 읽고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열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포옹은 눈빛이나 대화보다 훨씬 더 빠르게 감정을 전달합니다. 그 손의 위치, 팔의 힘, 숨소리의 간격까지. 이 모든 것이 그녀의 감각을 자극하죠. 말없이 껴안는 그 오 분이 이전에 나눴던 수많은 대화보다 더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포옹을 기억하고 싶어하는 사람으로 당신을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중년 여성이 미치도록 끌리는 건 격렬한 욕망보다 이런 조용한 그러나 깊은 감정의 터치입니다. 당신도 그런 포옹을 해보셨나요? 혹은 그런 포옹을 받고 싶은 누군가가 있으신가요? 말없이 품에 안는 그 순간이야말로 그녀의 감정을 흔드는 세 번째 비밀입니다. 사. 첫사랑처럼 가슴 떨리게 하는 금지된 첫 경험. 누구에게나 잊히지 않는 첫사랑이 있습니다. 그때의 설렘, 조심스러움, 그리고 아무것도 몰랐기에 더 떨렸던 감정. 그 감정을 다시 느낄 수 있다면 나이가 무슨 상관일까요? 중년 이후에도 우리는 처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꼭 사랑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이 금지된 듯한 짜릿함을 품고 있다는 거죠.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육십 세 장 씨는 한 달 전 동호회에서 만난 한 여성과 처음으로 단둘이 산책을 했다고 합니다. 서로 조심스러웠지만 해가 지고 공기가 차가워질 무렵 그녀가 조용히 말했답니다. 이런 데서 걷는 거 처음이에요. 그 말에 순간 심장이 두근거리고 그날의 감정은 아직도 생생하다고 했죠. 그녀에게도 그날은 금지된 첫 경험이었을 겁니다. 가족이 있는 상황에서 다른 이성과의 단둘 시간, 도덕적 경계를 넘은 건 아니지만 마음속엔 금기를 깨는 듯한 전율이 있었겠지요. 중년 여성은 실제보다 느낌을 더 오래 간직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감정이나 낯선 상황은 오래도록 그녀 안에 살아 숨쉽니다. 어떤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눈빛 하나, 걷는 속도, 조용히 나란히 걷던 그 리듬이 모두 그녀에게는 새로운 첫 경험이 된 겁니다. 우리는 자극적인 관계보다 그녀의 마음을 열게 하는 처음의 감정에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첫사랑처럼 설레지만 더는 어린애 같지 않게 감정과 상황을 모두 인식한 채 경험하는 그 묘한 감각. 그녀를 미치도록 떨리게 만드는 건 바로 그 금지된 듯한 첫 경험입니다. 중년 이후에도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이 누군가에게는 가장 짜릿한 순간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오. 그냥 걷기만 했을 뿐인데 몸이 반응한다. 이성 간의 감정은 아주 사소한 순간에 피어납니다. 특히 같이 걷는 시간은 단순한 활동처럼 보여도 그 속엔 감정의 교류와 긴장감이 교묘하게 숨어 있습니다. 손도 안 잡았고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근데 그날 밤 혼자 누웠는데도 계속 가슴이 뛰더라고요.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사 세 주부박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같은 동네 남성과 동네 공원을 걷다 그 사람의 보폭에 자연스럽게 맞춰 걸었던 하루. 그 따뜻한 공기 옆에 나란히 걷는 남자의 체온, 가끔 마주치는 옆모습에 이상하게 가슴이 떨렸다고 하죠. 이처럼 걷는 시간은 상대방의 존재감을 깊이 느끼게 합니다.
대화를 하지 않아도 옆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정이 조용히 자극되죠. 걸으면서 느껴지는 어깨의 간격, 살짝 스쳐 지나가는 손, 그리고 가끔 건네는 짧은 웃음. 이 모든 것이 몸에 각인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이런 섬세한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신체의 변화로 인해 예전처럼 격한 감정 표현을 피하는 대신 더 세심한 감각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 그녀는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당신이 옆에 있을 때 느껴지는 그 안정감과 미묘한 전류 같은 감정. 그래서 단지 걷기만 했을 뿐인데도 그녀의 심장은 반응하고 몸은 긴장하며 감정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물들어갑니다. 산책이란 이름의 이 짧은 의식은 그녀에게는 은밀한 교감의 장입니다. 어디론가 함께 걷는다는 건 삶의 한 방향을 잠시나마 같이 해주는 경험이니까요. 그저 걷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의 흐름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녀가 몸으로 반응했다는 건 당신의 존재가 이미 깊숙이 스며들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녀를 미치도록 자극하는 다섯 번째 비밀. 그건 단순히 함께 걷는 시간 속에 숨어 있습니다. 육. 아무도 모르게 그녀를 설레게 만드는 저녁의 의식. 하루의 끝, 어둠이 내려앉고 세상이 조용해질 때 중년 여성의 감정은 더 예민하게 깨어납니다. 특히 저녁 시간, 집안의 불빛 아래 홀로 있는 순간엔 작은 감정 하나에도 깊게 빠져들게 되죠. 서울에 사는 오십 세 윤 여사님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녁에 메시지 하나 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요동쳐요. 누가 나를 기억해주고 있다는 그 사실이 설레게 하더라고요. 그녀를 설레게 만드는 건 거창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오히려 아무렇지 않은 듯 보내는 짧은 메시지, 그녀가 좋아할 것 같은 음악 한 곡을 링크로 보내는 것, 혹은 오늘 어땠어요? 라는 단순한 인사 한마디. 이런 저녁의 의식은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녀의 감정선 위에 부드럽고 따뜻한 손길처럼 내려앉습니다. 이성 간의 감정은 이런 사소한 루틴에서 깊어집니다. 특히 저녁 시간은 감정이 고요하게 깔려있기 때문에 자극이 아니라 잔잔한 울림이 오히려 더 큰 파장을 만듭니다. 당신이 의도한 건 단순한 안부였을지 몰라도 그녀는 그것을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하루 중 가장 외로운 시간, 자신을 떠올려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왜 지금 이 메시지를 보냈는지 그녀는 머릿속으로 수없이 돌려보고 마침내 미소 짓게 되는 거죠. 이처럼 저녁 시간의 작은 관심은 그녀의 감정을 서서히 물들게 합니다. 바쁜 하루 속에 묻혔던 여성성이 다시 살아나고 숨겨두었던 감정의 갈피가 조금씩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모르게, 그러나 확실하게 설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설렘은 반복될수록 익숙해지고 익숙해질수록 그녀는 당신을 기다리게 되죠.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그녀의 마음을 흔드는 것. 그게 바로 여섯 번째 비밀, 저녁의 작은 의식이 가진 놀라운 힘입니다. 칠. 눈빛 한 번 없이 머리카락으로 그녀를 유혹하는 법. 중년 여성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감각 중 하나는 시선보다 오히려 촉감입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오는 자극, 그 중에서도 머리카락은 놀랍도록 강한 유혹의 도구가 됩니다. 그녀는 이미 수많은 대화와 시선을 경험해봤습니다. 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우연을 가장한 스침은 그녀의 감정을 단숨에 끌어올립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육 세 조 여사는 어느 날 지인과의 차 안에서 나란히 앉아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의 머리카락 끝이 자신의 손등을 스치고 지나간 그 순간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머리카락이 닿았을 뿐인데 갑자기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어떤 느낌인지 설명은 못하겠는데 몸 전체가 순간적으로 반응했어요. 머리카락은 무심한 듯 다가옵니다. 그 어떤 말보다 조용하고 어떤 눈빛보다 부드럽게 감정을 건드리죠. 움직일 때마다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그 질감은 그녀에게 의도적이지 않음이라는 강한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중년 이후 여성들은 감각에 더욱 집중하게 됩니다. 머리카락이 살짝 스칠 때 느껴지는 전율, 그 촉감이 뇌에 각인되어 반복적으로 떠오르게 되는 거죠. 유혹은 큰 제스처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고개를 돌릴 때 그녀의 어깨에 가볍게 닿는 머리카락 한 가닥, 웃으며 고개를 숙였을 때 의도치 않게 흘러내린 앞머리의 그림자. 이 모든 것이 그녀에게는 신호로 읽힙니다. 그리고 그녀는 혼자 있는 밤 그 느낌을 다시 떠올립니다. 그때의 긴장감, 전율, 그리고 다시 한번 그 감각을 느끼고 싶은 갈망. 눈빛 한 번 없이, 말 한마디 없이 당신은 이미 그녀를 유혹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녀를 미치게 만드는 마지막 비밀, 바로 머리카락의 유혹입니다. 중년 여성의 감정은 단순한 자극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눌러두었던 설렘, 잊고 살았던 감각, 그리고 누군가에 의해 조용히 깨어나는 감정의 물결. 그 모든 것은 스치는 손끝, 머리카락 한 올, 저녁의 메시지처럼 소리 없이 다가오지만 그 여운은 강하게 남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사랑받고 싶고 마음이 흔들리고 가슴이 뛰는 경험을 원합니다. 그런 설렘은 특별한 사람이 아닌 감정을 진심으로 건드릴 줄 아는 사람에게서 시작됩니다. 진짜 비밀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를 향한 섬세한 관심, 무심한 듯 다정한 손길, 그리고 기억에 남는 단 한 번의 감정의 순간이 그녀의 마음을 터뜨리는 열쇠가 되는 것이죠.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칠 하나만, 그 숫자가 저를 웃게 해줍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가슴이 뛰셨나요? 당신만의 기억도 댓글로 들려주세요.